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열심히 말씀하셨던 재건축 아파트 수명이 얼마일까요? 사십 년 되면 재건축해야 된다. 뭐 아파트 사십 년 되면 재건축한다는데 고층 아파트 허물고 재건축하기가 쉬울까요? 철거비 장난 아닐 듯한데. 자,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요, 아파트 수명 이야기는 좀 이따 하고, 과거에 사십 년 되면 재건축이었죠? 이게 이천십사 년 구월에 사십 년에서 삼십 년으로 축소를 합니다. 재건축 연한을. 고층 아파트 허물고 재건축하기가 쉬울까요? 허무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고층 아파트가 나중에 왜 재건축이 힘드냐? 왜 삼십 년으로 했냐면 재건축 많이 하라고. 간단해요. 박근혜 정부 때 재건축 엄청 띄우려고 그랬어요. 왜 재건축하기 힘드냐면요, 용적률 때문에. 간단하게 생각을 해볼게요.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인 데가 지금 칠백 퍼센트니 뭐 이런 이야기 나오지만 일반적으로는 삼백 퍼센트까지 늘려주는 거죠. 팔십 년대 아파트들은 용적률이 한 이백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근데 구십 년대 아파트들은요, 용적률이 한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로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요것도 삼백 퍼센트죠. 고층 아파트라는 건 왜 고층 아파트예요? 용적률을 많이 땡겼어가지고 고층 아파트가 된 거죠. 그러면은 팔십 년대 이백 퍼센트가 삼백 퍼센트가 됐다. 쉽게 이야기해서 이백 세대 때려 부수고 삼백 세대를 짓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요, 여기에 신규로 들어오는 게 백 세대죠. 그럼 이 백 세대가 내는 돈을 이백 세대가 나눠 먹기 때문에 한 세대당 영 점 오 세대의 이익을 가져올 수 있죠. 근데 여기는 이백오십 세대를 때려 부숴서 삼백 세대를 만든단 말이죠. 그러면 추가되는 세대 오십 세대죠. 즉 여기는 한 세대당 영 점 이 세대의 혜택밖에 못 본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비싸게 분양했을 때 예를 들어 십억에 분양을 했다. 그럼 한 세대당 오억씩 돌아가는 거를 이걸 가지고 뭐 때려 부수고 짓는 돈 이런 데다 다 떼고 쓰는 거고, 근데 여기는 한 세대당 이억씩밖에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분담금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분담금이 올라가고 나중에 재건축 이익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래서 용적률이 낮은 곳들이 용적률이 높은 곳들보다 재건축이 되기가 쉬운 거다. 그래서 은마 아파트가 왜 비싸겠어요? 강남 핵심 지역인 것도 있죠. 그리고 거기도 팔십 년대 아파트 치고는 용적률이 높은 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대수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십 년대 아파트들보다 낫단 소리예요. 그러니까 재건축 아파트들이 팔십 년대 아파트들이 왜 인기가 있냐면 용적률이 낮기 때문에. 용적률을 높였을 때 얻을 수 있는 수익이 높죠. 그러면은 아 지금 용적률 막 개선해가지고 막 칠백 퍼센트 해주겠다 이런 이야기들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 칠백 퍼센트가 그때는 이백 퍼센트가 재건축 삼백 퍼센트, 그 다음에 이게 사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재건축이 나가야 되는데 그때 지금 칠백 퍼센트 땡겨버리는 곳들은 나중에 재건축이 될까요, 안 될까요? 상식적으로.
매우 힘들겠죠. 그러니까 지금 늘려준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첫 번째는 세대수가 많이 늘어나니까 여러 가지 공사 비용 부담은 그쪽에 떠넘길 수가 있겠지만 문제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고층 아파트들이 원래 힘들다. 재건축 아파트들은 용적률이 낮으면 낮을수록 재건축하기 유리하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아파트 수명이 얼마일까요? 자, 이건 기사가 있습니다. 세계 각국 공동주택 평균 수명. 근데 우리나라 주택의 평균 수명은 이십칠 년으로 미국의 칠십일 년, 프랑스의 팔십 년, 영국의 백이십팔 년보다 짧다. 미국, 프랑스, 영국과 비교하면은 매우 짧은데 아파트 거주자가 많은 국내 특성상 짧은 주택 수명은 잦은 재건축으로 이어지고 집값 욕심에 멀쩡한 집을 부순다. 과연 그럴까요? 근데 뭐 녹물이 많이 나와서 낡은 배관 때문에 녹물 내부 구조 때문에 바꿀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파트의 구조가 매우 뭐 부주, 부적합하게 지었다. 다 벽을 드러내야 되는 구조고, 뭐 그래서 헐고 다시 짓는 게 낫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쉽게 이야기해서요, 개판으로 지어서. 이번에 검단 자이 유명하죠? 지에스건설. 네? 지하주차장 무너진. 여기에 안전진단 등급이 D가 나왔습니다. 안전진단 등급이 뭐냐? 높으면은 여기 안전하니까 재건축 안 해도 돼. 살만해. 근데 안전진단 등급이 D라는 건요, 요거 재건축 통과 기준이에요. 근데 요거는 신축이다. 신축이 재건축 통과 기준을 통과할 정도로 개판으로 짓고 있다는 소리예요. 근데 저 검단자이 터지기 전에 과거에 저희 영상 많이 올렸었죠? 개판으로 짓는다. 농담도 되게 많이 했잖아요. 애들 살기 좋다고. 천장에서 워터파크가 펼쳐져. 바닥에 공 놓으면 공도 굴러가지고 공 찾아 뛰어다니기 좋아. 가만히 있으면 막 벽 타일 무너져서 막 타일 피하기 놀이도 할 수 있어. 얼마나 좋아. 보물찾기 하죠. 뭐 천장 뜯어보니까 인분이 있어. 옆집과 소통도 가능해. 층간소음을 넘어서 벽간소음까지 나고 있죠. 진짜 놀이공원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때 저희가 무슨 농담했었어요? 안전진단 때문에 재건축 통과하기 힘드니까 아예 개판으로 지어서 삼십 년 뒤에 무조건 안전진단 통과하도록 짓자. 지금 이러는 거냐고. 농담 삼아 한 일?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요즘 짓는 아파트들이 과거에 지은 저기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보다 더 부실하냐. 신축인데. 개판으로 짓고 있어서 그래요. 왜 개판으로 지을까요? 아파트 수명이 얼마일까요? 사십 년 되면 재건축해야 된다. 요거 왜 삼십 년으로 줄였을까요? 우리나라 수명이 이십칠 년밖에 안 되니까. 그러면 우리나라만 왜 유독 개판으로 짓냐? 아까 저런 이야기들 때문에요? 아니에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까요? 사람들이 집값에 미쳐. 자, 톡 까놓고 말해봅시다. 지금 막 아파트들 무너지는 부실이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되고 있죠. 근데 지금 집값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폭등하는 상황이라면 청약 경쟁률이 지금처럼 떨어질까요? 지금처럼 미분양이 늘어날까요? 지금처럼 악성 미분양도 늘어날까요? 요것만 딱 듣고 생각해보시면 간단하죠.
안 늘어나요. 받습니다, 그걸. 근데 우리나라는 부동산 공화국이죠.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금융자산 칠십 퍼센트인 나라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유독 부동산 비율이 높아서 부동산 자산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다른 나라는 부동산 자산이 한 삼십 퍼센트 이런 나라들이 많은데. 그럼 왜 부동산 자산이 칠십 퍼센트나 될까요? 우리나라는 투기하기 좋은 구조예요. 외국 같은 경우는 투기하기 좋은 구조가 아닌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선분양, 이걸로 분양권 투기하기가 좋고 그 다음에 전세제도, 이것 때문에 갭 투기하기가 좋아서 다른 나라들보다 가계가 부동산에 투기하기 굉장히 좋은 방식입니다. 그럼 잘 생각해 봅시다. 천장에서 물이 새요. 신축인데. 그러면요, 집값이 막 올라가고 있는 와중인 때 그것을 언론에 제보를 할까요? 아마 언론에 제보한다는 것도 주변 사람들이 집값 떨어진다고 말릴 겁니다. 집값이 떨어지니까 저런 제보들이 나오는 거예요. 어차피 떨어지는 상황인데, 그러면은 개판으로 지었는데 내가 떨어지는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 개판으로 지어가지고 사는 것도 잘 안 돼. 그러면 너네가 보상해, 건설사들 니네가. 지금 이것 때문에 제보가 막 터지고 있는 거예요. 과거엔 안 그랬어요? 층간소음 왜 심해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구조 자체를 공사비를 절감하는 구조로 바뀌고 있죠. 예전엔 벽식 구조였어요. 벽식 구조 같은 경우는 벽이 충격을 분산하기 때문에 층간소음이 덜했지만 요즘엔 기둥식 구조로 많이 가고 있잖아요. 층간소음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 층간소음 심해지는 걸 메꾸기 위해서 자재를 더 빵빵하게 넣어가지고 층간소음이 안 나도록 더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죠. 왜? 집값이 올라가니까. 모델하우스랑 다르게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차피 저기 안 살고 나는 저기 분양권 투기했다가 나중에 자금대출 대신에 전세 받아가지고 전세 살게 하면 되니까 나는 돈 요만큼만 쓰고 거기는 딴 사람이 살 거니까 관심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집값이 상승할 때 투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문재인 정부 때 공급 부족 이야기할 때요, 이천십구 년에 저희가 기사를 하나 들고 왔었는데 서울 아파트 공급 부족 이야기를 하는데 서울에 공급된 가구 중에서 오십일 퍼센트를 다주택자가 가져가고 사십구 퍼센트를 무주택자가 가져갔어요. 그리고 오히려 끝물시장, 끝물시장에 무주택자가 유주택자가 된 경우는 늘고 그 다음에 다주택자가 주택수를 줄인 경우가 늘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알고 팔아치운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욕을 하고 있었던 거죠. 지금 사지 마라 라고 경고하면은 너가 경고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지금 와가지고 호구들이 내 걸 사줘야 되는데 호구들이 내 걸 안 사니까 너 방송하지 마. 너도 내가 투기꾼이라고 거짓 소문 낼 거야. 그러니까 아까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메시지를 부정하지 못하니까 메신저를 비난한다고. 이게 현실이다. 이런 것들이 지금 이어져서 그런 거고, 실질적으로 우리나라는 진짜로 감독이 잘 되면은 재건축이 왜 미국이나 이런 나라처럼 칠십 년, 팔십 년 못 가요? 아까 무슨 이야기 했어요? 아파트의 구조 때문이다. 매우 부적합하게 지었다. 그러면 적합하게 짓도록 감독 관리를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부적합하게 짓는데도 그대로 두죠. 윗대가리부터 부동산에 미친 사람들 많으니까.
요즘에는 저기 유로로 바뀌었던데 과거에 국회의원들 재산 까보면요, 부동산 투기한 사람들 엄청 많아요. 특히 부동산 완화 가장 많이 주장하던 김땡아 의원 여섯 채 가지고 있다고 하죠. 그래가지고 이번에 에스에이치 사장 되려다가 탈락했잖아요. 그래서 경실련 그분이 된 거고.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된 거예요. 내가 엄청난 자부심이 있지 않으면요, 내가 요리를 했는데 치킨을 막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을 튀겨야 돼서 하나당 하나에 기름 한 번만 써가지고 튀기고 최고의 치킨을 만들 거야. 그래가지고 막 만드는데 치킨 오만 원에 팔아요. 막 사만 구천 원 써가지고. 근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넘쳐가지고 나는 썩은 기름에 한 백 번 튀겨도 치킨이 오만 원에 팔려. 그럼 누가 미쳤다고 그렇게 막 사만 구천 원씩 원가 줘가면서 만들겠어요? 그게 현실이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되니까. 송곳이라는 웹툰에서 그런 이야기 나옵니다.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외국의 선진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더 남겨먹기 좋으니까 한국에 있는 시스템을 한다. 거기서 막 시-, 저기 유통기한 지난 거 팔아가지고 문제 생기니까 돈 주고 무마하는 거. 여기선 그래도 되니까. 쟤네는 그렇게 지어도 되니까. 그게 핵심이에요. 발전을 이렇게 했는데도 아직도 저 모양이에요? 아직도 구조상 저거를 안쪽에서 더 녹물 안 슬게 더 좋은 소재로 이제 못 지어요? 아니에요. 대충 지어도 되니까 그런 거지. 잘 생각해보자.